그러면 3회 1번 맞았죠? 1번 뭐야, 2번 똑같잖아.
어, 숫자를 달라요.
이런.
맞아.
4번 넘어가도 돼요?
다른
예.
4번 넘겨도 되죠?
예.
어,
그냥 각변환. 5번
오,
넘겨도 되죠?
예. 아니, 예. 예?
예.
뭐임?
5번 옛날에 풀었는데
옛날에 어,
옛날 옛날에. 그렇군요.
넘어가도 돼요.
넘어가도 돼요?
네.
진짜로?
네. 8번 해주세요.
5번 제가 넘긴다. 6 넘기고 7, 8번이요?
네.
어, 나 몰랐다.
자, 변의 길이를 씁시다. 자, 그래서 얘를 그냥 B 더하기 C를 4K, C 더하기 A를 5K, A 더하기 B를 6K라고 놓고, 그럼 이거 다 더하고 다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 <clears throat> 2분의 15K가 나와요. 그럼 ABC의 길이가 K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A는 2분의 K, B는 <clears throat> 2분의 5K, C는 2분의 3K. 틀렸어. 8, 2분의 7K. 이렇게. 그럼 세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자, 세변의 길이 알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뭐지? 코사인 공식을 써서 구해도 되고, 아니면 변의 길이는 뭐의 값이랑 똑같다고 했지? <clears throat> 사인 값이랑 똑같이 봐도 된다고 했지? 그래서 얘를 그냥 사인 A로 보고 사인 B로 보고 사인 C로 보면 되는 거야. 왜냐면 어차피 비율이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비율을 따질 때는 그냥 써도 되는 거야. 다 약분될 거니까. 그럼 K는 다 지워질 거예요. 됐어요?
9번 넘겨도 되나요? 9번은 이번에는 변의 길이를 줬으니까 9번이랑 10번이랑 사실 똑같은데 미지수가 3개인데 식이 2개밖에 안 나왔지. 그러면 ABC를 구할 수는 없고 관계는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두 개를 연립해서 문자를 하나 없앱시다. 주어진 거 그대로 보면은 뭘 없앨 수 있어? C를 일단 없앨 수 있겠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해요. 더하면 4a 마이너스 2b가 0이어서 4a는 2b. 그러면 b는 2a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어차피 우리가 문자를 줄이는 거니까 b 대신에 2a를 쓰는 거야. 아무데나 써도 돼요. 여기다 쓸게요. 그러면 3a 플러스 2a 마이너스 4b는 0이어서 5a가 4c, 그럼 c는 4분의 5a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a랑 b랑 c에 서로 관계가 있지? 그럼 여기 a, b, c도 다 똑같이 sin a, sin b로 바꾸면 돼. 그럼 됐어요? A, B를 그냥 sin B로 바꾸면 돼. sin A, sin B. B를 구할 때는 변이랑 그냥 sin을 똑같은 거 취급하세요. 10번은 <laughs> 어떻게 된 걸까? 근데 심지어 똑같은 그림.
아예 똑같아.
아예 똑같아. 아예. 내가 근데 진짜로 혹시 해서 넣었거든? 왜냐면 약간 아 이게 좀 너무 바로여서 조금 혹시 내가 너무 좀 무시하는 걸까?
응?
혹시 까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어떻게 했더라? 구하라고 하는 애를 x로. 자, 이제 외우는 거야. 구하려는 거 x. 접히기 전에 길이 똑같았고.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여기 1-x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4분의 파이인 건 알고 있고 다. 일단 반지름의 길이의 비를 알려줬으니까 얘랑 이거 사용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뭔가를 잡을 건데 각을 누구를 잡을 것 같아요? 얘를 잡아야 되겠지? 왜냐면 아, 아니지 뭐 여기 잡으면 되겠지? 여기 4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그러면 여기 길이를 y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 2y, 여기 1-2y. 응?
저게 왜 뭐야?
Y 1 마이너스 Y 2x인데 스포해버렸네. 자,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법칙을 써야 되잖아. 왼쪽 오른쪽 각각에서 사인 법칙을 씁시다. 어제랑 똑같이 풀게요. 왼쪽에서 <laughs> 사인 법칙. 사인 4분의 파이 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 y는 어디를 하나 잡아야 되는데 요각을 잡겠습니다. 왜냐면 얘네 둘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랑 여기서를 연결할 수 있는 각은 얘네밖에 없잖아. 얘를 내가 세타라고 하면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하면 되겠지. 서로 다른 삼각형을 가지고 사인 법칙을 쓸 때 얘네들을 활용하려면 저런 애들을 꼭 잡아야 돼. 그러면 왼쪽 삼각형에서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마주보는 1 마이너스 y, 이게 2R1 나오면 되고, 오른쪽 삼각형에서도 똑같이 써보면 사인 4분의 파이 분의 마주보는 길이 x는 사인 세타 분의 1 마이너스 x가 2R2. 그런데 R1이랑 R2가 서로 2대 1이라고 했으니까 R1은 2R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R1 자리에 2R2를 씁시다. 그럼 여기 4R2 이렇게 나와서 얘네 둘을 비교하면 이렇게 두 개 비교하세요. 그러면 밑에 있는 식보다 위에 있는 식이 두 배인데 사인 4분의 파이가 똑같으니까 x보다 y가 두 배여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y가 뭐가 되냐면 2x가 되고, 그럼 이제 문자 하나로 바꾸고 여기 2x, 그럼 여기도 바꿀 수 있지? 그럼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서 방정식을 풀면 돼요. 이거 지울게. 그럼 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니까 2분의 이거 그리고 요렇게 곱해서 정리합시다. 어차피 방정식 풀 거니까 2분의 루트 2 넘기고 얘는 이거는 고치면 코사인 세타가 나오면 돼요. 그럼 넘겨. 2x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2 1 마이너스 2x 이렇게 나와.
그리고 지워져 있는 식, 밑에 있는 식 그것도 똑같이 식을 만드세요. 내가 지워버린 여기 있는 식 뭐였지? 이거 얘네 둘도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거 두 개 연립을 할 건데 어제 어떻게 했냐면 x만 남기고 얘네를 없애고 싶었어. 그러려면 코사인이랑 사인이 다 제곱이 돼야지 하나로 바뀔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를 제곱을 하는데 이거를 그대로 제곱하면 4x제곱이고 얘는 그냥 x제곱이 나오니까 제곱한 다음에 여기다 4 곱해서 똑같이 만들어서 묶으면 된다. 제곱하면 돼요. 얘도 제곱하고 얘도 제곱하세요. 뭐 여기 그러면 4x제곱 코사인 제곱은 2분의 1, 1-2x의 제곱이고 여기 밑에 얘도 제곱하면 x제곱 사인 제곱은 2분의 1 이렇게 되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없애고 싶으니까 밑에 있는 식의 양변에 4를 곱하고 얘네 둘을 더한다. 더하면 4x제곱 묶어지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이어서 그럼 여기 <coughs> 그냥 계산. 이렇게 푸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기억해야 돼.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으니까 사인 법칙을 써야 돼. 사인 법칙을 쓰려면 마주보는 변이랑 각, 마주보는 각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잡은 애들을 보면 되고 왼쪽 삼각형이랑 오른쪽 삼각형을 연결을 하려면 연결해주는 각이 필요하니까 얘네들을 반드시 활용해야 되고 이거 그 자이에다가 표시했다가 꼭 마지막에 한번 다시 봐. 혹시 모르니까.
다행이네. 못 봐.
11번 했어요? 11번에 얘는 다른 문제에 비해서 쉬운 게 여기에 있는 애들이 다 특수각이 나올 거야. 그래서 그냥 각각 쪼개서 넓이 구하면 돼. 나머지 안 구하고. 뭐 여기 길이 구할 필요 없이.
4대 3대 5. 호의 길이는 원주각이랑 중심각 둘 다에 비례한다라고 했으니까 4대 3대 5면은 12로 나누는 거니까 12분의 4, 12분의 3, 12분의 5, 4분의 1, 3분의 1. 그럼 여기 45도? 아, 360으로 하는 거지? 90도, 120도, 150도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얘가 직각. 여기 120도, 여기 150도. 얘네가 다 특수각이니까 그냥 요거 쓰면 돼. 그럼 나머지 길이 다 구할 필요 없이 2분의 1 곱하기 여기 변은 다 똑같으니까 하고, 모든 삼각형이 다 사인 끼인 각만 하면 되니까 사인 90도, 사인 120도, 사인 150도 이렇게. 그리고 혹시 몰라서 얘기하는데 만약에 문제에서 파이가 아니라 각도로 표시되어 있는 거 있잖아. 문제에서 뭐 예를 들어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구하여라 했는데 세타의 범위를 0부터 90 이런 식으로 주면 우리도 세타를 각도로 표시할 거잖아. 각 쓸 때 이거 반드시 써야 돼. 혹시 모르니까. 요 각도 표시를 꼭 써야 돼요. 그래서 얘 계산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가 특수각이 아니었다 그러면 뭐 얘네들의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고 전체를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